다이너마이트를 터뜨리고 모든 폭파 준비가 끝난 그 상황에서 조그만 3살짜리 아이가 그 채석장으로 아장아장 폭파의 현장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동적으로 시간이 지나면 거기에서 폭파가 일어나기 때문에 안타까운 마음으로 그 아이를 지켜보면서 발만 동동 구르고 있을 때에 한 여인이 뛰어와서 멀리 있는 아이에게 막 뛰어가려 가다가 뛰어가지 아니하고 무릎을 꿇고 거기에서 두 팔을 벌리고 아이의 이름을 부릅니다. 아이야, 이리 와라 하고 이름을 부릅니다. 그러니까 그 아이가 그 고요하고 적막한 그 가운데 엄마의 음성을 듣고 뒤에서 부르는 그 여인의 목소리를 듣고 뒤돌아서 다시 가던 발걸음 반대로 엄마의 품속으로 달려오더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안도의 숨을 쉬었습니다. 그 아이는 엄마의 음성을 들었고 그리고 엄마의 품속으로 달려오는 것, 이게 본능이거든요. 이게 바로 본능적으로 엄마와 부모의 관계가 아니겠습니까? 그 누구도 그 아이의 이름을 불렀어도 아마도 돌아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엄마의 음성을 듣는 이 아이는 본능적으로 엄마의 품속으로 달려온 겁니다. 진정한 자유가 무엇인가? 바로 이 본능 속에서 누리는 것이 자유다. 가던 발걸음 멈추고 돌이키는 것, 그것이 바로 본능에서 나오는 자유가 참된 자유가 아니겠습니까? 오늘 세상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쩌면 자기가 자유를 누리고 있다고 이야기하지만 본능을 무시하고 달려가서 그것이 자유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참 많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에 주님 품으로 돌아오라 라고 이야기할 때 가던 발걸음을 멈추고 돌아오는 이것이 진짜 자유인데, 자기 마음대로 끝까지 그 음성을 외면하고 나는 내 마음대로 살자 하면서 가는 것이 그것이 진짜 자유인가? 요즘 오늘 이 시대에 참으로 노예들이 많습니다. 구조악의 노예가 많고 모든 사회악의 노예가 많고 자신이 노예인 줄 모르고 살아가면서 자유인이라고 오해하는 이들이 참 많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바로 이 진정한 자유가 무엇인가 하는 이 자유에 대해서 말씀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와서 어쩌면 본능적으로 주님의 말씀이 생각나고 일어나서 새벽을 깨우고 하나님 곁으로 청청한 그 발걸음을 옮겨서 오는 것, 무엇인가 세상 사람들은 바라보면 매여서 있는 것 같은데 우리는 주님 품으로 달려오는 겁니다. 달려온 것입니다. 이게 진짜 자유거든요. 거기에 생명이 있고 거기에 영원한 삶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유대인들이 이 진정한 자유에 대해서 너무나 많은 오해를 하고 있는 겁니다. 유대인들이 진정한 자유를 그들이 누리고 있다고 하나 오늘 그들이 진정한 자유를 누리고 있지 못함을 오늘 주님이 깨우쳐주는 대목입니다. 오늘 본문에 잘못 알고 있는 이러한 유대인들의 자유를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3절에 가보니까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그들은 진정한 혈통가의 그러한 자신의 혈통을 그리고 또 그 혈통을 통하여서 참된 길을 걸어가고 있는 것처럼 이야기하는 모습을 봅니다. 그러면서 자신을 경건된 삶의 원래의 그 모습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그들인 것을 주장하고 있는 대목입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참으로 당당하게 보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의 자손이면서 아브라함과 같은 행동을 하지 않는다면 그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죠. 자손이라고 주장하면서도 그 자손된 그 길들을 걸어가지 않는다면 아브라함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훌륭한 가문을 이야기하고 많은 교육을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그것이 진정한 경건성이 없다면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은 조상의 신앙이, 그것이 훌륭한 가문이, 교육의 경건이 그것이 내 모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도는 오직 믿음을 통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겸손한 믿음이야말로 이것이 경건에 가는 길이다. 이것이 자유로 걸어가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유대인들이 바로 이것을 모르고 있는 거죠. 경건의 정의를 모르고 있고 진정한 자유의 정의를 모르고 있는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이 시대에 자유민주주의 살고 있다고 해가지고 누릴 수 있는 진정한 자유, 그렇습니다. 자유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이 속에서도 진정한 자유를 누리고 있는가에 대한 질문을 던질 수 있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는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흐름에 살고 있다. 아, 우리는 자유인이다. 하지만 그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자격과 요건을 갖추지 못한다면 진정한 자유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아브라함이 살아가고 있는 그 모습을 닮아가고 있지 않는다면 진정한 아브라함의 가문의 혈통을 이어가는 자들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것이 그들의 무지였습니다. 두 번째, 33절에 보니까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케 되리라 하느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지금 종이냐? 종도 아닌데 뭐가 자유라고 이야기하느냐? 지금 우리는 누리고 있는데.
우리가 지금 자유를 누리고 있는데 또다시 무슨 자유를 누리는 것이냐 하고 예수님에게 이야기하는 대목입니다. 오늘 그렇게 이야기하는 그 모습에 무엇이 무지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합니다. 그는 지금 사실은 육적으로도 자유를 못 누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로마의 속박을 받고 있었기 때문에. 엄밀히 이야기하면 그것도 자유를 못 누리고 있었던 자들입니다. 뿐만 아니라 또 하나의 자유를 못 누리고 있던 것은 바로 영적인 문제입니다. 영적으로 사단에 속박된 자들인 것을 저들은 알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부유한 삶을 살아간다고 해가지고 부유한 상태는 아닙니다. 부유한 상태를 누리고 있다는 것은 그 부유함을 누릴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그것을 누려야만이 부유한 자죠. 가끔 가다가 보면은 부를 많이 갖고 있으면서도 너무나 찌들린 삶을 사는 사람을 봅니다. 한편으로는 참 안타까운 자들이 많아요. 있으면서도 그걸 못 누리고요, 바들바들 떨고 있다가 결국은 그렇게 살다가 그렇게 가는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있으면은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 싸들고 가는 거 아니거든요. 이렇게 살아보고 저렇게 살아보고 멋있게 사십시오. 아니, 있는 거 그거 가지고 찌들린 인생을 살지 말고요. 그렇게 살다가 가면은 그거, 제가 어제 어느 전에 있었던 그 장로님, 한국에 있었던 장로님으로부터 전화를 받았어요. 목사님, 목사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럼 도움이 뭔데요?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일을 꼭 처리를 좀 해주세요. 우리 교회가 그것 때문에 지금 목사님만 바라보고 있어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고, 뭘 그렇게 제가 처리할 거 있습니까? 언젠가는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한국에 제가 미국에 가기 전에 어떤 분이 저에게 양자로 삼겠다 하는 그 할머니가 계셨어요. 그리고 그 교회의 그 부지 한 600평이 되는 그 부지를 유정으로 제 이름으로 해준 겁니다. 근데 지금 교회가 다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600평이 시가로 따지면은 한 지금은 더 올라가지고 6, 70억 정도 되는 어마어마한 부지입니다. 큰 부지입니다. 근데 그 당시에 그 부지를 이제 교회 앞으로 해주기 위해서 교회에 믿을 분이 아무도 없다고 제 이름으로 해서 교회에 기증을 하는 그런 형태를 취했습니다. 그런데 그 할머니가 이제 돌아가신 거죠. 돌아가시니까 이제 유증 절차를 밟아야 되는데 공정한 이름에 제 이름이 돼 있으니까 제가 만약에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면 이 교회가 난리 나는 겁니다. 거기에 건물 6층짜리가 들어서 있고, 그리고 어마어마한 거기 시설과 그리고 부지와 다 그런. 지금 교회가 지금 이제 본격적으로 그 법적인 절차를 밟아야 되는데, 그래서 사실 그 할머니가요, 돈이 어마어마한 사람입니다. 북한에서 내려와가지고 여기 홀홀 단신으로 와서 받을 수 있는 사람이 친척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아무도 없으니까 법적으로 8촌까지가 이제 그 유산을 물려받을 자격이 된대요. 근데 한국에 이제 찾아봐도 6개월간 찾았던가 봐요. 없으니까 이제 제 앞으로 유증을 해놓으니까 이제 그 이름이 이제 대로 연락이 이제 취하게 된 거죠. 작년 12월 달에 돌아가셨다는데 나라에서 찾아가지고 이제 수습을 밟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 과정 속에서 있는 그런 생각에서 이제 제가 사인이 필요하잖아요. 그 교회에서. 근데 그 할머니 제가 미국 가기 전에 재산을 제가 정리를 다 해주고 갔어요. 보니까 한 20 몇만 평을 갖고 있는 분이에요. 20 몇만 평 땅이 어마어마. 그런데 그거를 다 정리해서 철을 다 해가지고 1번 이거는 남양주 쪽입니다. 이거는 전라도 어디 무주 쪽입니다. 이거 가지고 20 몇만 평이더라고요. 근데 그 재산들을 다 저보고 양자 삼는다 그러는데 제가 계속 있었으면 양자가 되었으면 제 재산이 될 뻔했어요. 근데 사실은 그때 욕심이 제 얘기는 없었어요. 제가 신학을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미국 가겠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그 할머니가 그냥 안타깝다고 안 된다고 나하고 살자고 막 그랬어요. 그랬는데 너무나 움켜쥐었다. 좀 기증하고 그랬으면 좋을 텐데, 좀 많은 사람을 베풀고 있으면 좋을 텐데, 홀롤단신으로 와가지고 그 많은 땅과 그 많은 재산들을 꼭 지키고만 있었. 그 누구에게 주진 않았던 거예요. 결국은 누구 것이 되겠습니까? 이제 나라에 다 귀속이 되겠지요. 귀속이 다 될 텐데. 그런데 어쨌든 간에 그 땅은 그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시간 한번 내줘가지고 법원에 가가지고 뭐 서류도 해야 되고 뭐 서류 제 인감도 들어가져가지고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 알겠습니다. 장로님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마음을 주셨는 그 상황이기 때문에 다 그렇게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교회가 목사님만 비틀어지면 큰일 난다고 지금 난리라는 거예요. 기도하고 난리 났다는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제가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쨌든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 할머니 어떻게 사는지 아셔요? 6.25 때 그때 피난 오셔가지고요. 그때 갖고 온 거 그런 것들 그 옷까지도 아직도 안 버리고 제가 이삿짐을 날라주면서 이것 좀 버리세요. 저것 좀 버리세요. 야, 기가 막히더라. 양말 구멍 난 거 그런 것도 안 버리고 그 많은 돈이 좀 사가지고 좀 신으세요. 오죽하면은 제가 그런 말을 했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도 누리지 못하고 집은 수채나 갖고 있으면서 하나도 누리지 못하고 그냥 세상 떠났어요. 여러분, 이게 무슨 이런, 이게 바로 누리지 못한다는 것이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이라는 것입니다. 교회가 부흥한다고 해가지고 영적으로 잘 무장된 교회가 되며 영적으로 자유가 누리는 교회가 된다라고 보장하는 건 아닙니다. 정녕 예수 안에서 우리가 영적인 속박, 지금 내가 무엇에 속박되고 있느냐 그걸 느끼고 예수 안에 돌아와야만이 본능적으로 그의 품 안에 안기는 자만이 자유를 누리는 것입니다. 이걸 모른다는 것이죠.
여러분, 유대인들은 오늘 또 34절에 가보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이 이야기는 인간 세상에서 죄를 범하지 않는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다 죄를 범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의미 두는 것이 아닙니다. 죄를 짓는다고 죄의 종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럼 누가 죄의 종이냐? 죄를 도모하고 죄를 선택하고 육신의 선택을 우선으로 두는 자, 이 자가 바로 죄의 종이라는 것입니다. 영적인 선택보다도 육적인 선택을 우선으로 두는 자, 죄를 도모하고 죄를 선택하고 죄를 따라가고, 그것이 바로 죄의 종이다. 순간적으로 죄를 짓고 무너질 수 있지만 그게 죄의 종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우리가 의의 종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한마디가 오늘 35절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이렇게 소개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지만 우리가 이 점을 다르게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종과 주인은 언제나 헤어질 수 있는 관계입니다. 계약의 관계라는 이야기죠. 시간이 지나면은 그동안에 수고했다 하고 분깃을 줘가지고 내보내는 것이 유대인의 관례입니다. 7년 차 되면은 그동안에 고생했다 일부 재산을 나눠줍니다. 그래서 종이 떠나가죠. 그런데 주인의 그 상속은 절대로 종이 할 수 없는 겁니다. 누가 상속합니까? 아들이 상속하는 것입니다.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사랑하는 여러분, 이 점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돼요. 예수님이 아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만 결국 우리에게 적용하는 것이 뭔가? 사명은 종으로서 감당하되 신분은 아들이다. 할렐루야. 사명은 종된 심정으로 충성스럽게 감당하되 저와 여러분의 신분은 아들이다. 그래서 하늘나라 상속이 되는 것입니다. 종은 자유함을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아들이 자유함을 누리는 것입니다. 이거는 본능적으로 느끼는 것입니다. 본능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 안에 우리가 자유를 누린다는 것은 아들이기 때문에 누리는 자유입니다. 일은 종처럼 하지만, 그러나 왜 우리가 자유를 이야기합니까? 신분의 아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자유함을 누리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진정한 자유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진정한 자유는 바로 이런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이끌려와서 본능적으로 주님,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이기에 나는 아들로서 주님 앞에 달려와서 나도 모르게 누리는 그 자유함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오늘 꼭 기억하십시다. 진정한 자유가 무엇이냐?
그것은 사명 감당하기에 있어서는 종처럼 생각하는 그 겸손함이 우리 속에 있고, 그리고 나의 신분은 아들이다. 이럴 때 진정한 자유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본질적이고 실질적이고 현실적이고 진정성이 있고 확실하게 우리에게 자유함을 허락하여